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칠 장 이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저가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 아멘. 최근 들어 부쩍 제삼 성전이니 이스라엘의 재건과 회복, 그리고 칠 년 대환란 이야기가 유튜브나 또는 각종 매체를 통해서 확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상이변이나 또는 자연재해, 곳곳에서 벌어지는 지진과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상황과 맞물려서 이러한 주장들이 더욱더 힘을 얻는 것이 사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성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머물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설계도를 주셔서 성막을 짓게 하셨습니다. 이 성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중요한 징표이며 또 짐승의 희생 제사를 통해서 속죄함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만날 수 있다는 그 분명한 표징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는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모세의 성막 이후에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제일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비씨 오백팔십육 년도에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무너지게 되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당수가 바벨론에 칠십 년간 포로로 끌려가서 유배 생활을 했습니다. 그 후 하나님의 은혜로 칠십 년이 차자 이스라엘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는데 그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을 제이 성전 또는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스룹바벨 성전은 그 이전에 있었던 솔로몬의 예루살렘 성전에 비해서 형편없이 볼품없고 초라했기 때문에 솔로몬의 예루살렘 성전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스룹바벨 성전을 보자 탄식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예수님 당시 헤롯 대왕에 의해서 제이 성전은 약 사십육 년간 웅장하고 화려하게 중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랍비들의 기록에 의하면 예루살렘 성전을 보지 않고는, 보지 못하고는 아름다운 건축물을 보았다고 말할 수 없다라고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웅장하고 화려했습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에이디 칠십 년 로마에 의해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만큼 완전히 무너졌고 겨우 서쪽 벽만 남았는데 그것이 오늘날 통곡의 벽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 이후로 이스라엘은 약 천구백 년 동안 성전이 없는 채로, 그리고 나라가 멸망하여 세계 곳곳에 흩어진 채로 살다가 드디어 때가 이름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지금 열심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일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성취로 보고 또 제삼 성전의 건축이 예수님의 종말과 재림과 종말의 가장 강력한 증거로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야기가 더욱더 확산 일로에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종말론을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고, 그 다음에 역사적 전천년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후천년설이 있고, 그리고 네 번째로 무천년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가장 쉽게 설명드리면 예수님의 재림이 천년왕국 이전이냐 아니면 이후냐, 그리고 이 천년왕국을 하나의 상징적인 기간으로 볼 것이냐에 따라서 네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전천년설은 예수님의 재림이 천년왕국 이전에 이루어진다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후천년설은 예수님의 재림이 천년왕국 이후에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오고 전 세계의 교회가 힘을 얻고 복음이 왕성하게 전파되면 그때 비로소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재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천년설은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 때까지의 기간이 천년으로서 이 기간을 상징적인 기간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주장 가운데서 특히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제삼 성전이나 예루살렘 회복, 그리고 칠 년 대환란을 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공중에 재림하시면 구원받은 성도들은 환란을 겪지 않고 휴거되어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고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벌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땅에는 칠 년 동안의 전무후무한 환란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 칠 년이라고 하는 기간도 전 삼 년 반 또 후 삼 년 반으로 나눠서 전 삼 년 반에는 적그리스도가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고 제삼 성전을 짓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 삼 년 반이 끝나고 이제 후 삼 년 반이 시작되면 본격적으로 적그리스도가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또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처럼 성전에 적그리스도가 올라서 자칭 자신을 하나님이라고 하여 숭배하도록 강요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그리스도가 연합군을 결성해서 계시록 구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마병대의 수가 이만만이다 라고 하는 말씀처럼 연합군을 결성해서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되는데 그것이 마지막 전쟁인 아마겟돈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제삼 성전 건축이 강력한 예수님 재림의 징조요, 또 칠 년 대환란을 시작하는 결정적인 증거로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참 성전으로 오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단번에 자기 몸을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영원한 속죄, 제사를 성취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운명하실 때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이 땅에 더 이상 짐승을 통한 희생 제사가 완벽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끝났음을 예수님께서 온 천하에 선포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 히브리서 팔 장 오 절을 다 같이 보십니다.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은 것과 같으니 가라사대 산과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좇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이 땅에 세워진 모세의 성막을 필두로 해서 예루살렘 성전과 또 스룹바벨 성전은 하늘에 있는 성전의 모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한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만 유효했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참 성전으로 오셨고 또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에 성전 제사를 폐하시고 성전의 기능이 이미 종료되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또 십 장 자, 십이 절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할렐루야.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를 위하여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더 이상 짐승을 희생제물로 드리는 제사가 의미가 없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시고 영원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구약에 속한 성전과 또 짐승 제사는 완전히 폐하여졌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또 그런가 하면 마가복음 십일 장 자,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 자, 우리 이십 절까지만, 이십 절만 읽어봅니다. 저희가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로부터 마른 것을 보고, 자, 이것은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예루살렘 성전의 기능이 종료되었고 또 폐하여졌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드러낸 중요한 또 결정적인 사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세 번째 성전이 지어지고 그곳에서 짐승을 드리는 희생제사를 드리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자기 몸을 드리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것을 정면으로 부정하고 부인하는 그러한 행위가 아닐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짐승을 통해 드리는 희생제사는 끝이 났고 성전은 기능이 이제 끝나버렸고 폐기되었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자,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말씀을 제삼 성전이 지어지게 되면 적그리스도가 그 성전 위에 올라서 자칭 자신을 하나님이라 하여 숭배하도록 강요한다 라고 하는 말씀의 근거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결코 적그리스도가 성전 위에 올라서 자칭 하나님이라고 하여 숭배를 강요한다는 그러한 말씀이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이 로마에 의해서 완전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만큼 무너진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에이디 칠십 년에 예수님의 예언대로 로마의 티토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벽하게 무너졌습니다. 자, 누가복음 이십일 장 자, 이십 절입니다. 금방 읽었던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과 병행되는 구절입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예, 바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보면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 말씀은 적그리스도가 성전 위에 좌정해서 내가 하나님이니 너희는 나를 섬기라, 이와 같이 유대인들에게 숭배를 강요하는, 강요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로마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벽하게 무너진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자, 사 절입니다. 저는 대적하는 자라 범사에 일컫는 하나님이나 숭배함을 받는 자 위에 뛰어나 자존하여 하나님 성전에 앉아 자기를 보여 하나님이라 하느니라. 이 말씀이 적그리스도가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 성, 제삼 성전을 짓게 하고 그 이후에 성전 위에 좌정해서 내가 하나님이 너희, 내가 하나님이니 너희는 나를 섬기라 라고 이와 같이 숭배를 강요한다라는 그런 주장을 근거하는 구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나님 성전이라고 할 때 이 성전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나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는데, 여기서 나오스라고 하는 단어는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할 때 이 성전, 바로 성전에 해당되는 헬라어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과 동일한 헬라어인 나오스가 쓰였습니다. 나오스는 본래 지성소를 가리키고 있는데 바울 서신에서 모든 경우를 통틀어서 이 나오스라고 하는 단어는 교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에베소서 이 장에도 보면 성전 이야기가 나오는데 거기도 헬라어 나오스가 사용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사 절의 말씀은 제삼 성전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종말의 때가 되면 적그리스도가 교회를 핍박하게 된다는 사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나타난 이 예언의 말씀들을 이스라엘에 초점을 맞춰서 또 이스라엘의 회복과 재건에 초점을 맞춰서 해석하는 것은 상당히 모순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종말을 살아가는 자들로서 이 땅에 제삼 성전이 지어지는 것을 소망하는 자가 아닙니다. 성경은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것은 다 하늘나라에 있는 것의 모형이고 그림자일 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결코 이 땅에 세워진 것은 실상이 아니다 라고 이와 같이 성경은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예수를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거하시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스케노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됐습니다. 이것은 장막을 짓다라고 하는 의미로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참 성전으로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한복음 이 장 이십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육체가 참 성전이심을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땅에 사람의 손에 의하여 세워진 건축물로서의 성전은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참 성전으로 오심으로써 그 기능이 다 폐하여졌고 그 용도가 다 폐하여졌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이 손으로 지어, 짓는 성전에 더 이상 미련을 두거나 관심을 기울이는 자가 아니라 하늘 성전을 사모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새 예루살렘 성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와 같이 우리는 이 땅에 사람의 손으로 세워질 제삼 성전에 관심을 기울이거나 그것이 언제쯤 세워질까 거기에 촉각을 곤두세우기보다는 하늘에 건축된 하늘 성소에, 하늘 성전에 소망을 두고 그 나라에 들어가기를 힘쓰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제삼 성전이 지어짐으로 또 짐승을 통한 희생제사가 드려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속죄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것이고, 그것은 철저하게 성경에 나타난 진리와 충돌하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서 그러한 확대되는 사람들이 지어낸 이야기에 현혹되어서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자가 아니라 오직 성령께서 조명하시고 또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종말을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